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구 애드온을 가져왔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스킨이 저거 만들었는데 좀 뭐지? 인챈트된 건가? 우유. 야, 왜 우유가 없지? 자, 일단 여기에 있습니다. 저 일단 좀 많이 까는데요. 맨 처음에는 요건가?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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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이렇게고요. 이렇게 이건 이렇게 생기는 거고, 요거는 이렇게 작은 거 앉지 못해요. 이거는 이렇게. 자, 요거는 전자레인저 같은 거, 이것도 그런 거고요. 이렇게 거. 전 엄청 가끔 스마트 무빙처럼 되는데 이건 컴퓨터고요. 자, 이런 거. 자, 이거 아! 누르고 말았어. 저 오늘 앉아졌는데 한 두세 번째 보면서 갑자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됩니다. 자, 폰이 좀 좋은 사람들은 되겠지만 좀 가끔 그래요. 가끔 되긴 돼요. 와요. 자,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자, 이런 거고요. 별로 좋은 건 없어요. 진짜 좋은 건 요거죠. 요거죠. 아, 진짜. 좀 적긴 하지만 그나마 좋아요.
이건 뭐야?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휴지인가? 아, 저거 그 뭐더라? 그 원피스 모드를 하고 있어서 이런 게 나오는 거. 와. 자, 변기. 변기다. 소리도 난다. 아, 나 보고 싶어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풀렸는데요. 오, 스마트 무빙이네, 완전. 자, 완전 스마트 무빙 같이 앉아지는 건데요. 똥 다 쌌어. 그렇게 안 좋은 거. 자, 이건 TV. 근데 TV가 좀 안 좋아요. 자, 구식. <gasps> 이거 내가 구식이라 한 게 아니었다. 근데 못 봐요. 아, 이거 보고 싶다. 안 켜져요. 자, 이런 거였고요. 자, 링크는 더 따로 하겠습니다. 와, 아, 갑자기. 자, 제가 한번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만약에 거실, 이쪽에 현관, 띵동 칠 거야, 배 아파! 롤로라, 롤로라. 빨리 하고 나와! 내가 못해! 자, 이거 진짜 똥 같아요. 미안. 갇혔다. 어떻게 돼 있었지, 보자. 아, 진짜. 내가 죽어야 돼. 목에 투멍이 오나.
결. 뭐야. 자, 이상해졌어, 내가. 신기? 저 일단 이런 거요. 여자들 아니면 남자들. 어쨌든 이거 뭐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좀 잘 어울릴 듯 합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<laughs> 기운 없는 이유가, 아이고, 저가 암에 걸렸대요. 뻥이에요. 오늘은 좀 기분이 안 좋아서. 오, 앉아줬다, 드디어. 자, 이렇게 원래 이것도 안, 지는데. 나 왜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기름, 오, 됐다. 자, 이렇게 앉아집니다. 컴퓨터 끄셔야지. 자, 이렇게 올라 앉아지는 거고요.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튕기고요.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